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빔프로젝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컴스마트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. 구만 원대로 저렴하고 연결 방법 간단하며 원룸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화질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프로젝터매니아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. 가성비 빔 프로젝터로 작아서 공간 활용도 높고 원룸용으로 좋습니다. 소음은 약간 있습니다. 삼 위는 미닉스 미니 빔 프로젝터입니다. 무선 빔 프로젝터로 캠핑이나 차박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영화 한 편 정도 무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위는 LG전자 시네빔입니다. 완성도 높은 빔 프로젝터로 포케이로 화질 상당히 우수하고 스크린 바로 앞에 설치되어 공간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엘지 시네빔 빔 프로젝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빔 프로젝터로 내구성 우수하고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작동 및 연결 간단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